안녕 언니들. 우리 지난 시간에 생식과 생장이란 결국 뭘로 이루어진다? 세포 분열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라는 얘기를 했고요. 세포 분열을 통해서 생식과 생장을 하는 건 뭐가 전달되는 거예요? 그렇죠. 유전물질입니다. 유전물질 개수를 늘려가는 거야. 근데 이 유전물질을 우리는 뭘 중심으로 살펴보겠다? 염색체를 통해서 살펴보겠다. 염색체란 세포 분열할 때 나타나는 거고요. 그 염색체가 평상시에는 염색사, 뭐 디엔에이 이런 용어들 안에 들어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염색체는 이 유전물질들의 집합체다. 세포 분열할 때 나타나는 이 막대 모양의 유전물질 덩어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사람의 염색체가 어떻게 되어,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 염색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생식세포 분열과, 원래 거꾸로 했어야 되는데, 그죠? 체세포 분열에서 염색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걸 살펴보고요. 이 다음 시간에 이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에서 기간을 나눠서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의 염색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에서 염색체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살펴보자 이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사람의 염색체, 이렇게 사람이 있지요. 얘를 이렇게 쭉 확대해 보면 이 안에 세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세포 안에 이렇게 핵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또 이렇게 쭉 확대해 보면 이 안에 들어있는 사람의 유전 물질들을 볼 수 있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확대한, 아이고, 이 확대한 곳에서 사람의 염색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볼 건데요. 그 전에 중요한 건 우리 사람의 유전 정보는요, 엄마하고 아빠한테 받은 거예요. 엄마하고 아빠한테 둘 다한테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 유전 정보는 엄마한테 온 거랑 아빠한테 온 게 어떻게? 아, 짝을 이루고 있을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한 게 엄마한테는 우리 눈에 대한 정보만 있고 아빠한테는 다리에 대한 정보만 있고 이러면 뭔가 좀 꼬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엄마한테서 눈의 정보만 온다라고 하면 내 눈은 반드시 엄마 걸 닮아야 되고 내 다리는 반드시 아빠 걸 닮아야 돼요. 어, 음, 어. <clears throat> 여러분 다리가 아빠 걸 닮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그럼 안 되겠죠. 섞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 엄마 거랑 아빠 게 짝을 이루고 있겠다. 그래서 한 개 더하기 한 개, 두 개가 짝을 이루고 있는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하, 사람의 염색체는 서로 쌍을 이루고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 엄마랑 아빠한테 둘 다한테 받으니까요. 그러면 사람의 염색체가 몇 쌍 정도 있겠느냐 봤더니 스물세 쌍이나 있습니다. 많은가요? 적은가요? 그렇다는 얘기는 사십육 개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서로 쌍을 이루고 있는 녀석들한테 번호를 붙였어요. 그래서 일 번 쌍, 이 번 쌍 이런 식으로 이름을, 아니, 번호를 붙여줍니다. 얘네들이 일 번 쌍, 이 번 쌍, 삼 번 쌍 이렇게 해가지고 총 스물세 번째 쌍까지 있는데, 자, 이십이 번 쌍까지는요, 남자하고 여자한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염색체입니다. 남자랑 여자랑 다 똑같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마지막 스물세 번째 쌍에 있었습니다. 남자의 염색체를 살펴봤더니 이렇게 생긴 거랑, 어이? 좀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랑 모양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의 염색체를 살펴봤더니 두 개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름을 지어주기를 요 왼쪽에 있는 애는 X 염색체, 요 오른쪽에 남자한테서 나타나는 다른 염색체는 Y 염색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왜냐고요? 어, 이거 뭐지? 그럼 우리 모르는 거 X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있는 알파벳 뭐예요? Y. 그래서 얘네들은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니까 어, 야, 얘가 성별을 결정하는 염색체인가 본데 해서 성염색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얘네들은 서로 모양이 똑같다, 상염색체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됐어요. 상염색체는 그러니까 스물두 쌍, 그 다음에 성염색체는 한 쌍이 있다. 이 성염색체가 사람의 성별을 결정한다.
라는 얘기인데 간혹 이상하게 엑스엑스를 가진 남자, 엑스와이를 가진 여자도 있다고 해요. 그 말은 이 엑스와이가 백 퍼센트 성별을 결정하는 건 아니란 얘기겠죠. 요거는 뭐 근데 이제 아주 예외적인 경우니까 일단 지나가는 얘기로 어, 그런가 본데, 음, 그런 경우가 있나 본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염색체란 엄마한테 온 거 아빠한테 온 게 서로 짝을 이루고 있어서 쌍으로 존재한다. 근데 남녀 똑같은 상염색체가 스물두 쌍, 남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는 성염색체가 한 쌍 있고 걔네들은 엑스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얘네 두 개를 합쳐서 사람의 염색체지요. 근데 서로 똑같이 생긴 염색체다 해서 상동 염색체라고 합니다. 어, 엑스와이는 다르잖아요. 근데 대체로 이렇게 짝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냥 상동 염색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상동 염색체는 몇 쌍? 스물세 쌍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분열을 할 때 염색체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자 이겁니다.